와, 비 온다. 어? 와, 어? 여러분, 이번 주부터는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을 알리는 장마가 시작된다는데요. 아직까지 태풍이 북상한다는 소식은 없지만 피해가 없도록 만반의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와!
삼십구 년 만에 찾아온다는 칠월 늦장마, 돌풍을 동반한 국지성 집중호우가 쏟아질 전망이니까요. 이번 주말에 집콕하고 뉴스바바 시청하시길 추천합니다.
와!
아, 걱정되는데 이거. 지난해 유독 긴 장마로 대한민국 곳곳에서 참 많은 피해가 발생했죠. 기상관측 이래 최장기간 장마를 기록한 데다 연이은 태풍으로 마흔여섯 명이 실종 사망했고 재산 피해는 무려 일조 이천여억 원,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연평균 피해 규모와 비교하면 세네 배에 달한다니 올해는 장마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습니다. 장마가 군부대라고 피해가진 않겠죠. 그래서 국방부 재난대응지원과에서 장마와 태풍 피해를 대비해 매년 삼월 초 인명피해 가능성, 물적 피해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재난 취약 지역을 설정하고 그중에서 재해 위험도와 각 군의 예방, 복구 우선순위, 예방 공사 규모, 예방 공사 집행 실적, 부대 특성, 재난 취약 지역으로 지정된 기간 등을 고려해 예산에 맞춰 재난 예방 공사와 보강 작업을 실시합니다. 빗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배수로를 점검하고 야외 시설들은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묶어놓거나 실내로 이동시키고요. 보통 본격적으로 장마를 앞둔 유월에 각 부대별 현장 점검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아참! 저지대나 계곡 등 폭우로 침수될 위험이 있는 부대의 경우 어떻게 대피할 것인지 사전에 계획을 세우고 인근의 부대에 협조를 구한답니다. 작년의 경우 예상치 못한 폭우와 오십사 일에 달하는 긴 장마로 인해 피해가 커서 예산이 부족했는데요. 그래서 올해엔 무려 재난 대응 관련 예산이 이십 퍼센트나 증액됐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피해 사례를 분석해 위험 지역을 확대해 추가로 보강 작업도 진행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준비를 한다고 해도 자연의 힘을 이기긴 어렵죠. 재해 취약한 지역에 이재민이 발생하기 마련인데요. 이렇게 국민이 어려울 때, 민간의 힘만으로 도저히 안 될 때 히어로처럼 도움을 주는 우리 군장병들의 대민지원! 지자체나 중앙부처에서 요청이 들어오면 상황에 따라 우리 장병들이 출동하는데요. 피해 정도에 따라 인원 투입 규모가 달라집니다. 적게는 몇 명부터 큰 피해를 입은 지역엔 여러 대대가 투입되기도 한답니다. 작년 장마철엔 전남 구례나 경남 하동과 같이 피해가 심각한 한 지역에 무려 세 개 대대 약 천오백여 명의 인원이 투입됐다고 합니다. 침수 지역 물 빼고 중장비로 흙 무너진 곳 파내고 다리 끊어지면 연결하고, 아, 어떻게 연결하는지는 뉴스바바가 예전에 다뤘던 장간 조립기 영상 한번 봐주세요. 여기에 이재민들에겐 모포와 침낭, 식수, 생필품 등 필요한 구호물자도 지급한다고 합니다. 올여름은 피해 없이 무탈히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뉴스바바 조회수가 북태평양 기단과 오호츠크의 기단으로 저기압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기압권에서 탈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조회수가 저기압일 땐 고기압으로. 여러분, 오늘은 회식입니다. 아시죠?
무슨 고기야?
소고기, 소고기.